왜 제조사는 이런 거 기술을 도입을 안 하나요? 이렇게 질문을 주신 분들이 있어요. 그 명장님 개인적인 생각은 뭐예요? 무슨 차가 효과가 제일 좋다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가장 좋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아무래도
오늘도 일이 꽉 찼습니다. 포터에 또 뭐 렉스턴에 저 그랜저도 대기하고 있고요. 안녕하세요, 션킴입니다. 어, 요즘 뭐 일이 녹색 기술 인증 받고 나서 더 많아졌어요. 선약을 안 하고 오신 분들이 있는데 꼭 예약을 하고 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 더 꼼꼼하게 작업을 할, 할 수가 있죠. 작업은 끝난 차들이고요. 어, 제가 두 시간을 비워놨어요. 왜냐하면 박병일 명장님이 녹색 기술 인증 받은 거는 자동차 업계의 경사다, 이렇게 해서 축하해 주러 오신다 그래서 아, 비워놨습니다. 그래서 명장님 오셨는데, 네, 지금 잠깐 들어가서 인사 한번 드리고 가겠습니다. 명장님이 오셨어요. 이제 사실은 전화로 명장님이 세 번인가 네 번이 전화 오셨어요. 야, 대단하다, 대단하다. 또 끊고 나서 야, 이걸, 야, 그래도 시험 결과가 기가 막히게 나와서 또 축하해, 감사합니다. 또 끊고 나서 또 전화. 너무 기분 좋으신 거예요.
<laughs>
이 자동차 업계의 경사라고 굉장히 좋아하셨고, 또 오늘 시간 또 억지로 내셔가지고 오늘 꼭 온다고 오셨습니다. 녹색 기술 인증 받은 거 축하해 주시러 오셨어요. 명장님 이거 받았습니다.
어, 아, 어떻게 보면 우리 와류기 업계에 혁명을 일으킨 거예요.
네. 네.
여태까지는 와류기 업체가 여러 군데 있지만 녹색 인증 받은 건 없잖아요.
네. 그렇죠. 녹색 기술 인증.
특히 연비도 오 퍼센트지만 씨오투, 이산화탄소를 감소하는 거예요.
네. 예.
그러면 지구 환경을 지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 부분에서 오 퍼센트 정도의 또 효과를 본다니까 자동차의 그 연비라든가 출력이라든가 이런 거는 뭐 굉장히 또 도움도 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지구 환경을 지키는 와류기다.
네. 최소 오 퍼센트. 그렇죠. 네.
이게 또 달라진 거야. 그러니까 으르렁 터보의 그 다른 타이틀보다는 그냥 뭐 열, 연비 좋아요, 뭐 출력이 좋아요, 이거보다도 지구 환경을 지키는 와류기다.
네. 근데 명장님, 결론적으로 소비자들은 지구환경이고 뭐고 내 기름값하고 내 출력만 높으면 돼요.
아니 그건 기본이잖아. 아 그건 기본이잖아.
<laughs> 예.
내가 예전에 우리가 와류기 시험을 전국에서 뭐 그럴듯하게 여러 군데 하는 사람들 해서 이제 한번 실험을 했잖아요.
예. 예. 예.
결과가 결국은 뭐 그건 다 좋다 이거야. 좋아.
네.
근데 결과가 정부에서 녹색 인증 받은 데는 으르렁터밖에 없는 거 아니야.
그렇죠.
그러면 그게 맞는 거고, 또 내가 봤을 때 기술자로 봤을 때도 이 저항이 제일 적게 걸리고 와류가 일어나는 거거든요.
네. 맞습니다.
와류가 일어나도 저항이 걸리면 걔가 방해가 돼요.
예. 여기 보시면은 이제 와류 장치를 이용한 공기 저항을 저감한 자동차 연비 향상 기술이잖아요.
이거 내가 제, 처음에 이거 여기 으르렁 터보 평가할 때 그랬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단 효율이 어디냐, 좋으냐 나쁘냐는 저항이 걸리느냐 안 걸리느냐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 저항이 없어야 된다는 거야.
그렇죠. 그렇죠.
연비가 좋으려면 저항이 없어야 돼. 그러니까 저항이 걸리면 연비가 안 좋아진다는 얘기고, 또 저항이 걸리면 출력이 떨어지는 거예요.
네.
근데 제가 기술적으로 뭐 보, 보기도 그냥 육안으로 봐도 제일 저항이 적게 잘 만드셨더라고. 그 다음에 또 배기에 다른 거 같은 경우도 다른 것들은 온도 변화가 심하잖아요.
네.
그러면 배기 온도가 연술이 나오면 팔백 도가 넘어요.
그렇죠. 네.
그러면 뒤에 온도도 뭐 백 도, 이백 도 넘어가잖아요.
네.
근데 터, 저기 뭐야, 디피에프 달린 거라든가 아니면 이건 이백 도 정도 되고, 그 다음에 촉매 달린 차 같은 경우는 삼백 도 넘어가는 게 많아요.
그렇죠.
으르렁 터보는 스테인리스로 해가지고 그 안에 딱 끼는 타입으로. 그러니까 이것처럼, 이거 지금 보니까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딱 끼잖아요.
그렇죠.
내가 손으로 당겨도 안, 끼, 안 빠지잖아요.
네. 네.
그 자리에 위치한 자리를 지키고 있기 때문에 연비하고 또 씨오투, 그죠?
네.
오존층을 굉장히 방지할 수 있어서 되게 좋았고, 저희 같은 사람은 연비나 출력 좋은 건 당연하지만 또 환경도 잡는다고 하니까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아, 이게 녹색 인증을 정부로부터 받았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네.
그 다음에 얼마 전에 이거 녹색 인증 받기 전에 대상도 받았다며요. 그때 발명대회에서.
그렇죠.
예?
남정현 발명 대상 받았고요.
어.
그리고 녹색 기술인증 받고서 전라남도 지역에 그쪽에 이제 쓰레기 운송 차량들 그 공공사업차 그 오더를 땄습니다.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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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이제 거기 정부도 진출을 했고요.
음,
이천이십육 년이면 좀 크게 벌어지겠죠.
음,
명장님이 이론적으로 공학적으로 그 자동차 논문 쓰셔가지고 최우수상도 받으셨는데, 그래서 한번 물어볼게요.
음, 음,
왜 대형차가 효과가 더 좋을까요? 대형차들은 연비가 뭐 보통 뭐 삼사백 킬로미터 타면은 뭐 이십 리터씩 좋아진다고 하니까, 우리는 물론 실험을 해서 알았지만 명장님이 이론적으로 좀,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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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소- 네, 소형차라든가 뭐 일 톤 트럭 한 뭐 이, 뭐 한 이 톤 정도 되는 것 같은 경우는 흡기 쪽이 짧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들어가서 와류시키는 거라든가 아니면 또 흡기 쪽이 짧기 때문에 저항이 덜 걸리죠.
그러겠죠.
근데 대형차 같은 경우는 흡기 쪽이 굉장히 길잖아요.
그렇죠.
그 어떤 굴뚝처럼 생겼다고 거기서 들어오는 차도 있고 옆에도 있는데 어쨌든 일반 차들에 비해서 흡기가 여러 배의 길이가 있어요.
네네. 그렇죠.
그러다 보면 그것도 일자로 간 것이 아니라 꺾이잖아요.
맞아요.
그럼 다 저항이 걸려요.
네.
그 다음에 또 공기 클리너가 있잖아요.
네.
거기에 그 하는 거기서 이제 와류, 와류를 잡고 흡기 소음을 줄이려고 레조네이터 역할을 해요.
네. 네.
근데 레조네이터에서 또 저항이 걸려요. 근데 이 와류가 들어감으로써 거기는 저항을 줄이잖아요.
네.
근데 유속을 빠르게 하니까 엔진에서 필요한 공기 산소량을 거기에 속도에 맞게, 연소 속도에 맞게 넣어주기 때문에 당연히 연비하고 출력이 좋을 수밖에 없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악셀을 딱 밟으면 반템포가 늦게 출발한다 말이 거기서 공기가 저항이 걸려서 공기가 완전히 들어오지 않으니까 그런 상황이 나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힘을 쓰려고 할 때는 산소가 필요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네. 그렇죠. 예.
근데 중간에 저항이 걸리다 보니까 오는 시간이 걸리는데 와류가 일어나게 돼서 들어오게 되면 좀 속도가 빨라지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유속이 빨라진단 말이죠.
네.
그러면 엔진에서 필요한 공기량, 산소량이 들어가기 때문에 연소가 잘 일어나기 때문에 당연히 연비와 출력이 좋아지는 거죠.
네.
근데 사실은 이제 우리가 자동차에서 연비라든가 출력이라든가 여러 가지 좋으려면 온도가 변하지 않게 해주는 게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네. 네. 네.
그 온도가, 그래서 버스 같은 경우는 리어 엔진이잖아요.
그렇죠.
리어 엔진 온도가 굉장히 높아져요.
그렇죠.
근데 이제 공기가 제대로 들어감으로써 그 온도가 올라가는 걸 좀 방지할 수 있는 효과도 있는 것이고, 또 이제 흡기 쪽이 긴 트럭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내려오다 보니까 저항이 많이 걸려요.
그렇죠. 네.
힘을 쓰다 보니까.
네.
근데 저항을 적게 걸리면 그만큼 또 엔진 온도 떨어질 수 있는 거잖아요.
네.
그만큼 또 효율을 또 좋게 하기 때문에 내가 보면 이 와류기는 특히 대형차, 트럭, 버스, 또 뭐 화물 같은 경우에 이런 짐을 많이 실는 차는 굉장히 도움을 주는 장치다, 이렇게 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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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왜 차가 꿀럭꿀럭대고 뭐 그런 거는 왜 그런 거예요?
꿀럭꿀럭 된다는 건 혼합비 필요한 연료량이라든가 공기가 못 들어오니까 꿀럭꿀럭 하는 거죠.
네. 네네. 그렇죠.
네.
이겁니다. 그러면은 차가 오래돼가지고 전류가 암전류와 노이즈가 생긴다.
음, 음.
새 차 때는 괜찮은데 전류가 샌, 새는 전류가 많다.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사실은 그건 이제 점화장치에 관련된 것들은 점화장치에 연결되는 건 이제 한마디로 불을 튀겨주는 게 있어야 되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내연기관 같은 경우에 이제 그 가솔린이나 엘피지 차라든가 이런 차 같은 경우는 그런 전기와 관련된 것이 이제 점화 불꽃이 세야 되니까, 그래야 플러그의 전압이 강하니까, 그래야 또 고속에서 천분의 일에서 천분의 삼 초에 그 연소가 이루어질 수 있는 불꽃 세기가 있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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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빠른 속도로 연료 거는 걸 태우려면 불꽃 세기가 세야 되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그런 전류 전압에 관련된 것이 정확하게 오면 완전 연소가 되는데, 그것이 덜 오면 완전 연소할 때 불꽃이 약하잖아요.
네. 네. 네.
성냥불을 우리가 세게 넣을 때 불이 금방 붙지만 약하게 불 때 잘 안 붙는 것처럼 이거는 전압이 정상적이라면 세게 붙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잘 되는 거죠. 근데 디젤차 같은 건 그거 제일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점화는 자연 연소 되는 거니까 제일 중요한 건 공기의 속도, 산소가 들어오는 속도가 그 엔진에서 필요한 밸브가 열리고 닫힐 때에 충분하게 들어오느냐 안 들어오느냐에 따라서 연비와 출력이 달라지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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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명장님 제일 어려웠었던 거는 차는 차마다 다르잖아요.
음.
차는 차마다 다르기 때문에 제가 이제 고객님들한테 욕먹기 싫어서 사십오 일 환불 보증제로 계속 지금까지도 인증받았는데도 이어가고 있거든요.
그게 난 너무 좋았다고 생각해요.
네.
왜냐면 기존의 와류기 업체들이 달면 그만 있는 거고 그냥 에이에스 정도였잖아요.
네. 네.
그런데 어쨌든 불만이 생기면 환불 제도까지 했기 때문에 고객이 긴가민가 하다가도 이렇게 다뤄줬던 거고, 또 하나는 뭐냐면 사실 뭐 고객들도 좀 아, 아무리 연비가 좋다 하고 출력이 좋다 하지만 망설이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환불 제도를 하기 때문에 그런 믿음이 있는 거고, 그만큼 또 으르렁터보에서는 환불 제도 했다는 얘기는 자신감이 있으니까 하는 거지, 자신감이 없으면 못 하는 거죠.
네. 그렇죠. 네.
난 그게 어, 으르렁터보의 자신감이었다라고 생각해요.
네.
그러니까 환불 제도는 자신감 때문에 이제 환불 제도가 만들어졌다라고 본 거고, 또 그만큼 증명, 그걸 증명한 게 뭐냐, 이번에 녹색 인증 받은 거고, 저번에 발명대회에서 대상 받은 거 보고, 아 맞아.
네. 네. 네.
그러기 때문에 이제 그만큼 본인이 개발한 게 자신 있고 물건의 품질이 있기 때문에 환불 제도와 이제 됐는데, 그런데 이제 이번에 녹색 인증 받음으로써 씨오투하고 연비가 오 퍼센트 이상 공식, 공인이 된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사실 정부로부터 오 퍼센트라는 건 이 큰 숫자입니다.
엄청 큰 거예요.
왜냐면 메이커들이 일 퍼센트, 이 퍼센트 때문에 기계적인 장치라든가 개발이 계속 있는 건데, 이거를 두 가지 씨오투하고 연비를 오 퍼센트씩 줄일 수 있었다라고 인증받은 건요, 이건 대단한 겁니다.
엄청 큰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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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지금 문자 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댓글 다시면서 왜 제조사는 이런 거 기술을 도입을 안 하나요?
음.
이렇게 질문을 주신 분들이 있어요. 그 명장님 개인적인 생각은 뭐예요?
아니요. 달아요.
네.
그게 터보, 으르렁 터보 같은 걸 달진 않지만 그 모양 자체를 달아요.
그렇죠. 정확히 하시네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예전에는 그 우리나라 차 같은 경우는 이제 아예 달질 않았어요.
네.
그냥 뭐 당연한 게 뭐 연소, 산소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니라 했는데 십육 년에 포르쉐가 달았거든요.
네. 네.
포르쉐가 달았다가 벤츠가 달았어요.
네.
흡기 그 공기량 와류기, 아니 와류, 공기량 센서에 모양을 싹 바꿨더라.
네.
어느 날 내가 차를 고치다 보니까 이거 누가 와류기 달았나 이렇게 봤거든요.
네. 네.
근데 모양 자체를 와류하게 그럼 만들었어요.
네.
그러고 나서 지금 현재 우리, 우리나라 국내 차들도 와류 형태로 만들었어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와류기란 말은 안 해요. 왜?
현대자동차도 그 특허가 있어요.
기존에, 왜?
네.
기존에 다른 사람들이 먼저 했기 때문에 자기가 따라가는, 따라하는 것 같으니까 와류기란 말을 안 써요.
네. 네. 네.
근데 와류기 형태로 해서 와류 되게 지금 만들고 있어요, 다들.
네.
근데 나는 처음에 포르쉐에서 왔고, 그 다음 일본에서 이제 장착되는 거 봤고, 그 다음에 이제 벤츠 차에 보면요, 요새 다 들어간 흡기 쪽에 보면 와류 형태로 만들어요.
네. 네.
그러니까 와류가 돼야지 지금 자연속으로 들어오는 것보다 유속을 빠르게 할 수 있고, 이렇게 되면 연소가 잘 되는 걸 알았어요.
음. 그렇죠. 예. 음.
그래서 와류기란 말 안 쓰더라도 와류 형태의 모양을 만들어갖고 자기네 아예 장착을 했어요.
네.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이 왜냐면 이, 이런 와류기라는 건 이제 밖에 메이커에서 먼저 만든 것이 아니라 밖에서 기술자들이 만든 거거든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와류기 말은 안 쓰는데 와류의 형태를 이용해서 어, 연비와 그 씨오투를 잡으려고 하는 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정부에서 이제 나름대로의 그, 그 자기네 등급을 올릴 때 그런 형태가 있기 때문에 벤츠라든가 아니면 다른 차들도 거기에 이제 성능이 올라진 거예요.
네. 네. 네.
기계적인 거는 한계가 있었거든요.
그렇죠.
이제 그거를 보니까 와류로 들어가면 완전 연소하는데 유속이 빨라진다는 걸 사실을 공학하는 사람이 메이커가 더 잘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냥 들어가면 와류, 와류 들어가면 연소가, 연속도가 달라지는 거 알잖아요.
네.
그래서 산소량이 많이 들어와야 완전 연소가 된다는 것도 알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근데 와류라는 말, 와류기를 저희도 이렇게 모양으로 달았습니다. 말을 안 써도 지금 와류기 형태를 달고 있다 이렇게 봐요.
네.
근데 대형차는 아닌데 이제 소형차들 일부 다는 아닌데 달고 있습니다.
네. 네. 소형 대형차도 그 타타대우 같은 경우는 맨 위에 와류 장치가 한 뭐 한 한 삼십 개 달려 있어요.
음.
공기 빨리 빨아들이라고.
아, 그러니까 이제 그런 형태로, 형태로 이제 와류기란 말 안 써도 형태로 해요.
예. 그렇지, 형태로. 예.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자기네들이 유속을 빠르게 하려고 공기량을 많이 하려고 이렇게 지금 하, 공학적으로 풀고 있는데 사실 그게 와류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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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러면은 저희는 이제 구간 구간으로 차마다 다 다르고 장, 구간 구간 장착을 하는데 명장님 개인적인 생각에는 무슨 차가 효과가 게- 제일 좋다고 생각하십니까?
음. 저는 트럭들이 가장 좋다고 생각해요.
아, 트럭이. 예.
예, 왜냐면 대형차 같은 경우, 우리처럼 소형차 같은 경우는 우리가 뭐 속도 제한이 있다 하더라도 때에 따라서 백오십, 백육십 막 밟잖아요.
네. 네. 네.
근데 대형차는 아예 컴퓨터의 알고리즘에서 구십구 이상 넘어가면 안 되게 돼 있잖아요.
네. 그렇지. limit 걸려 있죠.
그런데 짐을 많이 실었단 말이에요.
그렇죠.
무겁잖아요. 근데 언덕으로 올라가야 되고 뭔가 다른 데 이게 이제 출력이 딸리다 보니까 악셀 발 많이 밟을 수밖에 없잖아요.
네. 네. 네.
많이 밟게 되면 어떻게 연비 안 좋아지잖아요.
그렇죠.
그럴 때 이제 유속이 빨라짐으로써 이제 저속 구간에서 중속 구간에서 빨라지니까 연비하고 출력이 좋을 수밖에 없는 거죠.
네. 네. 그러면 명장님 그 녹색 기술 인증 받는데 그 어떻게 진행되는지 아세요, 혹시?
녹색 인증은 제 주변에 여러 업체들이 뭐 개발 같은 거 했을 때 녹색 인증 받으려고 했어요.
네.
근데 이게 굉장히 까다롭다고.
네.
심사도 그렇지만 한두 명이 실험사 하는 게 아니에요.
네.
한 여덟 명이 모여서 계속 질문하면서 데이터 보고 또 실험한 것들 이제 그런 연구소 보고 또 질문 많이 하잖아요.
맞습니다. 네. 네.
그걸 다 답변하고 아 그래 이 정도면 됐겠다라고 하는 거고, 현장, 당연히 시험장 심사하죠.
네. 현장 심사도 옵니다. 네.
그냥 뭐 구두로 하는 것이 아니라 면접 보는 게 아니잖아요.
네. 네.
실제 구두 현, 구두 뭐로 보는 것도 당연히 있지만 현장에 와서 그렇게 제조할 수 능력이 있는 거 없는 거 이것도 다 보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거 다 보죠.
아, 맞습니다. 예, 그것도 보더라고요.
그래서 보는 이게 체크 포인트가 굉장히 많아요.
예.
그래서 사실은 녹색 인증 받기가 그렇게 쉬운 거 아니에요.
네. 네.
특히 다른 건 몰라도 자동차에서 녹색 인증 받기가 되게 어려워요.
아, 자동차에서.
예, 왜 그러냐면 자동차 특히 연비에 관련된 거잖아요.
그렇죠. 네.
연비가 메이커의 자동차 메이커가 제일 예민하게 따지는 게 연비거든요.
네. 네네.
그러면 우리가 메이커 같은 자동차 연비를 일 등급, 이 등급, 삼 등급, 사 등급, 오 등급이잖아요.
네.
그래서 메이커들이 자동차 광고할 때 제일 안 하는 광고가 뭔지 아세요? 연비 광고 안 해요.
아, 그게 연비구나.
연비 광고 안 해요. 그냥 몇 리터 뛸 수 있다 뭐 이런 건데, 만약에 지금 본인의 차들에서 만약 오 퍼센트 정도만 전부 다 만드는 차, 소형차부터 대형차까지 오 퍼센트를 다 줄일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고 해서 한번 등급이 다 올라갈 거 아니에요.
아, 네. 네. 근데 그게 예민한 게 차주들의 운전 습관 때문에 그러는 것 같아요.
아니요. 등급을 받는 건 그 운전 습관이고, 등급을 받는 거는 정부기관에서 맡기 때문에 만약에 그 그런 모든 차에 등급을 맞출 수 있다라면 저희 그 연, 다른 광고 안 하고 아마 연비 갖고만 광고할 거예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아,
우리가 요번에 만든 거는 몇, 몇 등급이었는데 요번에 개발은 몇 등급으로 올랐습니다.
그러겠죠.
또 요번에 저번에 만들어서 몇 등급, 이번에 몇 등급 올랐습니다. 신차 발표할 때마다.
네.
근데 그 얘기 안 하잖아요.
아,
다 메이커도 이런 얘기 하잖아요. 뭐 일 리터에 얼마가 몇 킬로 갈 수 있다. 이런 얘기만 하잖아요.
그렇죠.
왜냐면 몇 리터 갈 수 있건 나왔는데 등급은 인정 못 받았거든요.
그렇죠.
그게 이제 제일 중요한 거죠.
근데 제, 제조사 현대자동차나 기아자동차도 그동안 역사에 봐서는 고생 많이 했죠.
아킬레스건이죠, 메이커에. 아, 그럼요.
네.
사실 우리가 오십 년 역사거든요.
네.
사실 오십 년 역사에 이 정도 자동차, 한국 자동차가 일본차하고 전 세계 차하고 얼마나 우위로 경쟁한다.
네.
경쟁 상대 여기 올라왔다 중심에 거기 온, 온 것만 해도 정말 대단한 거죠.
네.
이거는 한국 사람만이 하는 것이고 또 현대기아이기 때문에 해요.
대단한 거죠. 그렇죠.
현대가 뭐
근데 이제 현대차가 예를 들어서 현대차도 오십 년 역사가 넘는데 그러면은 현대차가 또 만들어져서 또 명장님도 나온 거 아닙니까? 차 고치는 차 명장이.
아니 사실 나는 제가 현대차하고 어떻게 가끔 뭐 리콜 문제 때문에 부딪히는 건 있는데 저도 현대가 망하면 저도 망해요.
그것도 맞잖아요. 네.
왜 그러냐면 아, 현대가 잘 만들어서 차를 나와야 저도, 저도 자동차 고치는 사람인데 하는 거고, 우리나라가 정말 어떻게 보면 수준이 높게 올라온 거는 어떻게 보면 이번에 아이팩에서 봤지만 현대자동차가 엄청난 노력한 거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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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그럼요.
예, 그 다음에 한국 사람들을 이제 여행도 잘 다니고 편하게 다니고 또 이 사업도 이렇게 여러 가지 할 수 있고 또 물류가 이렇게 원활하게 된 건 현대자동차가 없으면 가능할까요?
네. 네. 네.
가능하지 않아요.
그렇죠.
그래서 현대자동차는 누가 보래도 대한민국의 뭐 일 등 기업인 건 맞고요.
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명장님 제일 존경하는 분이 누구세요?
정주영 회장하고 그 다음에 이병철 회장.
어, 저희는 사실 가끔 자주 이 통화는 자주 합니다.
근데 어, 내가 오래간만에 왔는데요.
네.
나는 저번에 녹색 인증 받았다 그래서 어, 너무 기뻤어요.
네.
그래서 내가 어, 내보냈어요?
전화 네 번 하셨어요. 예.
어, 내가 봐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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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도.
축하한다 그러고. 네 번 전화를 똑같이 하신 거예요. 어, 축하해요. 뭐, 아, 그냥 뭐, 어, 축하해. 이건 자동차 업계 뭐 경사야. 그래놓고 끊고 나서 한 삼십 분 있다 또 전화 왔어요. 축하해요. 뭐.
아니, 너무 좋았어. 왜 그러냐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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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예, 그래서 아, 너무 좋으셨구나. 저는 일단은 이, 이 연료 절감 장치 업계에서 명장님께서 녹색 기술 인증, 자동차 업계에서 녹색 기술 인증을 처음 받아서 거기에 조금 기뻐하시는 것 같았고, 제가 기분 좋았던 거는 박병일 명장님의 이름을 걸고 막 이렇게 막 걸고서 뭐 이렇게 어그로 끌라는 사람들이 많아요.
음, 음,
그래서 뭐 와류기 업계에서가 제일 지저분했고, 거기에 대해서 일단 제가 제일 시원했어요.
맞아. 아유, 음,
제가 제일 스트레스 받았던 거는, 야, 이- 아니 박병일이라는 사람이 어디 카센터에서 기술 좋은 사람이면 진짜 기술은 명장 그 이상급인데 그분을 소개하고 그분을 기술 최고다 이렇게 해주시는 분인데 얼굴 보지도 않고 성격도 모르고 그런 상태에서 이 정비인들이 사실 욕을 제일 많이 해요. 그리고 옛날 기술하고 지금 기술하고도 달라진 것도 많고, 옛날 와류기 또 기, 뭐, 어, 효과 안 좋다 그랬는데 왜 지금은 좋다 그랬냐. 모양도 자체도 다르고 기술도 달라졌는데 그런 것들 때문에 막 옛날 거 갖다 토다는 사람도 많고 그랬어요.
음,
그래서 저는 제일 통쾌한 점은 명장님이 뭐 이렇게 뭐 자기 채널에 어, 와서 한번 해봐라, 좀 알려보자 이렇게 좋아, 좋으면 어, 실험을 했는데 좋아.
음, 음,
근데 저는 다이나모 기계를 믿지를 않아요.
음,
에프티비 칠십오 모드 기계를 믿지, 다이나모 그 몇천만 원짜리 기계와 수십억짜리 기계하고 다르더라고요.
음.
예, 그래서 저는 그때 명장님이 막 욕먹을 때 내가 뭔가를 이거를 꼭 해야 되겠다는 생각은 들었어요.
그렇죠, 당연히. 음, 음,
아니면 말고 끝까지 갔다가 아니면 뭐 어쩔 수 없잖아요.
음.
근데 도전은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거였고, 이 계통이 힘든 건 사실이네요.
음.
기, 네.
나는 왜 으르렁 터보가 녹색 인증을 받았다고 그래서 굉장히 기뻤냐면, 어떻게 보면 나의 명예회복을 시켜준 게 으르렁 터보의 녹색 인증이었다고 봐요.
네. 네, 맞습니다.
왜냐면 제가 이제 뭐 어쨌든 그 실험하다 보니까 그 당시에 으르렁 터보가 연비라든가 이래서 일 등을 했어요.
네.
그리고 내가 봤을 때는 뭐, 뭐 육안으로 봤을 때나 또 아니면 공학적으로 봤을 때도 굉장히 으르렁 터보가 좀 괜찮았다라는 걸 인식했지만, 또 실험치도 그렇게 나왔는데, 아니 그런데 녹색 인증은 정부로도 받으니까 그 내가 그 좀 뭐랄까 좀 뭐랄까 어떻게 보면 내가 억울해했던 거를 명예회복을 시켜준 느낌이 들어가지고 굉장히 고, 갑자기 더 고맙더라고.
네. 네. 저도 되게,
그래서, 그래서 내가 이제 계속 전화를 고맙다, 정말 축하한다 이렇게 한 거죠.
저도 제일 컸습니다, 그게. 네. 네. 뭐 혹시 오해가, 오해가 있으신 분들은 요 영상으로 좀 풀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때 당시에 시험했을 때는 잘 몰른, 잘 모르는 상태였어요. 많이. 한 두 번 정도 뵌 상태였고. 여하튼 뭐, 뭐 지나간 건 뭐 끝난 거고, 녹색 기술 인증으로 저도 저를 막 욕하고 비하하고 이런 업체들한테 채널로 막 하고 싶죠.
음,
저도 똑같이. 하지만 녹색 기술 인증을 받으면서 이걸로 하나 다 용서가 됐습니다. 이걸로 끝났고, 다른 업체들 전화 많이 왔거든요.
음.
어떻게 받았냐. 근데 이제 뭐 고집들은 있더라고요. 기술의 끝은 한계는 없습니다. 그러나 배운 사람들한테, 공학박사, 뭐 명장 이런 사람들한테 정말 얻을 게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귀를 열고, 그리고 자동차 공학에 대해서, 자동차 어떤 공기 흐름에 대해서, 그리고 이제 좀 많이 공부를 했죠. 그리고 뭐 우리 저쪽 아랫지방에 어, 대학교하고 자매 결혼을 맺어서 여기까지 오게 된 겁니다. 명장님 여기까지 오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내가 한 말, 한 마디만 더 하면, 나는 이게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네. 네.
그다음에 녹색 인증 받은 거에 대해서 한번 축하드리지만, 그 와류에서 연비만 좋은 것도 아니라 씨오투까지 줄일 수 있는 환경을 줄이는 이제 으르렁터보가 돼서 앞으로 으르렁터보가 이제 많은 사람들한테 좀 더 알려져서 또 우리나라 환경과 자동차 연비와 출력을 같이 잡아줘서 자동차 가진 사람들한테 도움을 주는 그런 회사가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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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laughs> 션킴이었습니다.